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음력은 일월 이십육일, 일지는 병진일이라 해서 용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금일 지수는 안분축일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오늘의 그 운수를 살펴보자면 재수는 그저 지나친 생각은 하지 말고 본인에게 잘 맞도록 생각하는 게 최고로 좋은 것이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옥백구중에 명예하망이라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욕심을 내서 일하시는 것보다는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는 그런 날이 되셔야겠습니다. 이익을 얻는 것보다는 건강을 생각하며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어미출호요 심육분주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옷을 차려입고 문을 나서니 그 마음도 분주하고 일도 바빠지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가인 동섭의 모사가성이라 나를 도와줄 사람은 집안에 있는 사람이니 바로 가족들이 큰 힘이 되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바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집안 사람들도 나에게 힘이 되어주니 무사 무난한 하루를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진한 방에 소재기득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남쪽 방향에 가서 재물을 구하려거든 많이는 못 구하더라도 적당히 조금 구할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약비신 업의 일시권고라 만일 새로 시작한 사업이 아니라면 한때 잠깐 힘든 것이 조금 참고 견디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것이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사업에 있어서 정체기가 올 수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하지만 곧 극복되시겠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남방향은 재운을 높여주는 곳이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길은 기해에 백모지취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길한 그 운수가 돌아왔으니 여러 가지 좋은 생각을 만들겠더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풍신 안에 일액십천이라 재물이 풍부하여도 내 몸에 편안하고 하는 노력보다 더 풍부한 이익을 얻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오늘은 길한 운수가 찾아온 그런 날입니다. 나의 노력보다 더욱 그 이익이 따라줄 수가 있는 날이라니 특별한 걱정 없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심취화간에 세사여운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몸이 꽃 사이에서 취했으니 세상 일이 모두 구름 같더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신안요 산이요 신물제사라, 몸이 편안하기가 그 산과 같으니 마음이 사심이 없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편안해지는 하루입니다. 몸도 마음도 전부 편안하다니 걱정 없이 보내는 날이 되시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분 수록에 도처유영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본인의 그 의지를 지키고 인연을 따르니 도처의 그 영화가 깃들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신지득광의 수정물실이라, 새로운 빛을 얻으니 정직함을 지켜 그 일치를 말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연이 되는 사람을 따르면 새로운 그 운을 얻게 되는 하루입니다. 영화가 함께 깃들게 되겠으니 어려움 없는 좋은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수영 통해 경영범사라였습니다. 이 말씀은 내가 경영하는 일에 좋은 운이 찾아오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소망여의의 시색만면이라, 마음속에 그 바라던 바가 이루어지게 되니 얼굴에 그 기쁨이 가득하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업하고 경영하는 분은 운이 좋아지는 하루입니다. 내 마음속에 소망도 실현되는 날이라고 하니 무난한 날 잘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초수신고의 만득기운이라 이 말씀은 신고함을 이기고 버틴다면 결국엔 기운이 찾아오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초독일의 수무포라 이 일을 걱정해봤자 도움이 되는 것은 그 아무것도 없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속에 고민이 조금 있는 날이지만 지나간 것은 걱정해봤자 도움이 안 되겠다니 다 잊으시고 잘 넘기시는 날이 되셔야겠습니다. 밝은 내일을 기다려보시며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송풍호무여 조화다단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바람을 타고 비를 부르는 그 조화가 대단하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차일지수의 소왕대래라. 이 말씀의 뜻은 오늘의 운세에는 지출은 적겠고 수입은 많은 날이겠더라는 뜻이니 오늘은 이처럼 전체적인 상승세의 날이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건 많은데 나가는 것은 적겠다니 금전적으로도 안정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수평길에 재수흥왕이라 이 이야기의 뜻인즉슨 신수는 무난한데 그 재수는 상승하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연득재요. 생계자족이라 정말 그 우연치 않게 이익을 보는 날이 되겠는데 그 덕분에 힘이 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재수가 상승되는 하루입니다. 우연한 기회에 이익도 생겨날 수가 있는 날이라니 하루 잘 보내시고 편안한 날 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생불봉시여 인차다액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사는 것이 때를 만나지 못하니 고나고 애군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성종양이여 이제 가중이라 지성으로 정성껏 수양하고 기른다면 머지않은 날 그 이익이 돌아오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곤궁한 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다해 수양하고 잘 넘기시다 보면 곧 이익이 돌아오겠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화소춘림의 가기공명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꽃들이 봄 숲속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니 가히 그 공명을 기약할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상화화목의 자연성복이라 모든 사람들이 화목해지겠다니 자연스럽게 복을 이루게 되겠더라는 뜻이죠. 오늘은 주변 사람들도 화목해지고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신수도 좋은 날이라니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삼월 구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이제 봄날이 완연히 찾아온 것 같습니다. 날씨도 온화하고 좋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봄이 오고 행복한 일들만 생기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